강원 영동 지역을 대표하는 산업 가운데 하나가 시멘트 산업입니다. 그런데 생산원가 상승과 안전관리 비용 증가 등으로 올해 일 분기 수익성이 크게 악화됐는데 앞으로 전망도 그리 밝지 않아 걱정입니다. 배연환 기자입니다.
강원도 내에는 현재 강릉과 동해, 삼척, 영월에 시멘트 업체 네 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업계에서는 이들 업체들이 공장 소재지를 기준으로 영동 지역에 있는 것으로 분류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영동 지역 시멘트 업체 네 곳의 생산량은 전체 사천칠백오십이만 톤 가운데 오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팔백사만 톤입니다. 산업 구조가 취약한 영동 지역에서 시멘트 산업이 갖는 중요성도 상당합니다. 영동 지역 제조 고용 인원 가운데 시멘트업의 비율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로 전체 사분의 일에 달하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올 들어 시멘트업계의 수익성이 크게 나빠져 우려가 적지 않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일 분기 오 점 오 퍼센트이던 영동지역 시멘트업체들의 영업이익률은 올 일 분기 영 점 이 퍼센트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시멘트 생산에 필요한 유연탄 가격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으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 운반비와 인건비 부담도 늘었기 때문입니다.
유연탄 가격이 지난해에 비해 세 배 이상 급등했고, 어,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유가 연동을 반영한 화물차 운송비도 크게 오르는 등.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 감축이 강조되면서 시멘트 업체들의 의무가 많아졌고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으로 인해 안전 관련 규제도 강화됐습니다. 여기에다 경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중장기적으로 시멘트 수요의 정체나 감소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멘트 업체마다 기술 개발과 신규 시장 진출 등의 자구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업계도 다양한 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강원 영동 지역의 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도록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알앤디 투자와 산학 연계 강화, 시설 투자 지원, 인프라 확충과 같은 것들을.
이와 함께 지역 주민을 중심으로 한 환경 오염 우려가 지속되고 있어 폐기물 재활용 등에 대한 안전성 검사와 주민 공청회 등 상생 노력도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